약간 이 정도 먹어둔다 그랬나? 뭐가 더 많다. 군군 관리 가서. 병력이 그래도 아직 많긴 많네. 이러면 내가 오버해서 먹은 거 다 넣어주면 되죠. 일단은 아까 뭔가 되게 많이 먹었는데 티어 낮은 애들 넣어주고, 토르구두를 많이 먹었구나. 일단 추가로 먹은 애들은 다 빼봐. 습도적도 아까 내가 엄청 많이 먹었었지. 아주 한참 더 빼야 되네. 너무 많이 먹었나? 에퀴테스 넣고. 아, 이 위부터는 내가 원래 데리고 다니는 애들인데 밑에 애들을 내가 많이 먹은 것 같은데. 뭘 이렇게 많이 먹었니? 주워서. 뭘 이렇게 내가 많이 주워 먹었지? 아, 일단 이렇게 되면 티어 낮은 애들 잘라내는 수밖에 없는데. 아씨, 아직도 많이 빼야 되네? 항상 고민돼, 이거 뺄 때마다. 워낙 티어 높은 애들이 섞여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해적전사 빼자. 야, 위부터는 건드릴 게 없죠. 이거 위부터는 건드릴 거 없고. 빼고, 빼고, 아까 나중에가 또 뭐가 있었나? 얘네인가? 얘네 빼고. 아, 그래도 마리 더 빼야 되죠, 지금? 10마리? 나 10마리 뭐 먹었어? 나 뭐 그렇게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10마리? 뭐가 갑자기 10마리가 늘었는지 볼까?
아유, 쿠자이트 캐식 이게 10마리 늘은 것 같다. 캐식 10마리 뺄게요. 아, 이러면 됐죠? 이렇게 하고 선술집 가서 애들 포로 팔애들 팔아주고, 아, 그리고 오토 트레이드. 아까 레벨업 돈 없어서 못 시켜준 거 다 티어 올려주고. <clears throat> 와, 이거 보병, 기병 한 마리씩 왔다 갔다 해야겠다. 아까 보니까 내 기병대가 많이 녹았더만. 군기병이 숫자가 엄청 늘어나고 기병대가 많이 갈렸어요 지금. 업그레이드 다 해줬고, 일단 저장 한번. 아까 또 여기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지금 공성 당하고 있다 그러죠? 공성 풀렸고, 아까 또 군단 하나 올라갔는데 바로 공성할 줄 알았죠? 아, 이거 뭐 하시냐 이거. 뭐 하세요? 바로 들이받고. 아니면 강. 이 두 마리 더 모아서 붙죠 이거? 붙을 거야? 붙었나? 이거 붙은 건가? 아니 몰라, 일단 싸워. 아, 두 마리 안 붙었네. 쟤네들 한 마리만 붙었네. 한 마리만. 얘만 딱 붙었네. 얘는 안 붙었고. 이거 밀고 가야 돼. 어쨌든 이거 빨리 밀어야 돼. 아, 또 맵 개좋죠. 아, 근데 이거 쟤네들 이쪽으로 돌긴 돌겠다.
Archers! Whoa! Mount move!
그러면
Bowman!
저 안까지 우리 애들 심어 놓으면 되지 뭐.
Forward! Archer! Loose from it! Archers! Horse archers!
Yeah! Horse move! Mounted bowmen! Horse archers! Move!
군기병 애들 저 위부터
Mounted archers!
쭉 그어놓고 우리 보병 애들 불러 이쪽으로 오고
Forward! Infantry move! Move! Footmen! Move! Riders!
기병 애들 쪽쯤으로 해놓으면
Move! Yeah!
저기 군기병 못 들어오죠 지금?
Go!
그리고 기병을 저쪽으로 배치해야겠다.
Cavalry! Move!
아, 또 저기 모여가지고 짱 박혀서 안 오네. 아, 또 왜 이래. 와야지 이런 건. 또 군기병 가지고 간만 볼 것 같은데? 아니, 전력은 지네들이 우세하면서 오지도 않고 저렇게 간만 보죠 또 지금. 잘못 움직였다간 군기병이 빠져서 뒤로 돌 가능성이 크고, 이럴 때는 군기병만 좌익 쪽으로 군기병 틀어 막는 용으로 옮겨주고,
After me! Horse archer forward!
군기병 맞수 놔줘야 돼. 그 군기병이 힘쓰면 안 돼.
Mounted archers! Mounted forward!
조금씩 앞으로 당기죠. 여기면 충분해. 여기면 충분해. 오, 안 온다. 끝까지 안 오시겠다. 어? 여기 박은 듯? 여기 박았다.
Yeah!
불러드리고
After me!
땡겨와, 땡겨, 빨리 땡겨.
Horse archers! Mounted archers!
여기부터 저기까지 빨리 선 그어줘야 돼.
Move! Yeah! Horsemen!
군기병 절로 강제로 뚫고 들어오겠다.
보병 돌격, 기병 돌격. 저 궁기병 저 10마리 어떡하냐? 기병 불러드리고 보병도 불러드리고. 궁병, 쟤네 기병 그냥 돌격 박았다. 아, 저거 제대로 때려 박았죠 지금? 궁기병도 돌려주죠 이제. 저 궁병이랑 어차피 이제 기병대들이랑 혼전이기 때문에 궁병 라인은 이대로 두고 이제 전군 돌격. 어비 뭐가 남았나? 아, 저희 오히려 초원맵이 쿠자이트 애들 상대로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효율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쟤네 궁기병이 힘을 너무 많이 써. 자꾸 좌측 좌익 쪽을 자꾸 삥 돌아서 뒤로 들어오기 때문에 쿠자이트처럼 궁기병이 굉장히 세고 숫자도 많이 갖고 다니는 경우에는 이렇게 진영을 넓게 짜야 하는 평원맵이 그렇게 효율적이지는 못한 것 같아요, 확실히.
내가 지금 몇 마리 또 죽었니? 딱 250마리, 8마리 또 죽었네. 8마리. 딱 8마리 됐네? 자, 아무튼 이제 포로 먹어야죠. 포로. 포로를, 아니 이렇게 티어 높은 애들이 많다고? 지금 거의 이 정도면 상급 전력인데 이 전력을 제가 한 군단 세네 개를 밀어낸 것 같아요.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티어 높은 애들 데리고 군단 짜서 온다고? 부자이트 이 녀석들은 도대체. 됐다. 먹을 거 다 먹은 것 같아요. 여기서 더 먹을 필요 없고, 암만 포로 많고 해봤자 돈만 축내는 애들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 들어가죠. 들어가서 지하 감옥 넣어주고, 일단 넣어줄 애들은 넣어줘야겠죠. 어? 나 뭘 넣었냐? 아, 넣을 거 맞나?
능력은 다양하게 많이 갖고 있어. 영주들을 좀 혼재해서 많이 흡수한 애들이라서 그런가? 됐쥬. 아, 이러면 됐어. 이러면 딱 내가 돈이 없으니까 시로네아로 가죠. 시로네아. 어차피 미제아 수비대가 200마리가 되기 때문에 웬만해선 공격 안 당할 거고, 미제아랑 멜리온성 훈련하지 않게 만들어놔야겠다. 이거 멜리온 가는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둘러볼 게 많어. 멜리온 들려서 훈련하지 않게끔 해놓고 미제아도 똑같이 훈련 안 하게끔 해놔야겠다. 돈이 너무 많이 나가 하루에. 돈이 없기 때문에 쿠자이드랑 전쟁을 계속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주둔지 관리 가서 훈련 설정하고 훈련하지 않도록 하죠. 그리고 미제아도 가고. 여기 왜 포로가 흡수가 안 되지? 민병대만 생겼네? 주둔지 관리, 고용 설정, 포로 고용을 해. 포로 고용 얘로 돼 있는데 지하 감옥에 포로 들어 있을 건데? 왜 포로가 없어? 내가 여기 싸워서 포로 넣어주지 않았나? 여기서 군단 하나 먹고 여기도 포로 넣었는데 지금 포로가 없죠? 안 넣었나 내가? 그럴리가. 이거 뭔 상황이지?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저 군단이 멜리온성 포위하겠죠? 그럼 그거 이거 잡아먹고 바로. 야, 거꾸로 가봐. 그렇지. 멜리온성으로 가까이 가봐. 그렇지. 뭐지? 포로 증발했네?
내가 넣어주지 않았나? 넣어줬을 텐데 분명. 이상하다.
Go! Rider! Forward! Move! Archers!
분명 넣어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없네요.
Forward! Archers! Stand up! Arrows! Horse archers! Forward! Horsemen! Infantry! Move! Cavalry! Move! Cavalry!
공기병이 저쪽으로 돌 건데, 아,
Infantry! Move!
능선이네 또. 차라리 좀 뒤쪽으로 뺄까? 아니야, 그냥 능선 넘어오는 거 집중 타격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이거 내가 먼저 공격해서 쟤네들 안 온다. 이거 이러면 불러와야 되는데? 잘못 나가면 손해 날 것 같은데? 아니면 이 고지를 먹고 싸울까? 아니야, 그닥 좋아 보이지가 않네. 좋지가 않아. 위치가.
Mount forward! Mounted archers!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쟤네들 도대체? 보이지가 않네. 이쪽으로 가볼까? 올라가봐. 아, 이게 앞으로 나오는 게 지형이 맞나? 그냥 저기서 니가 와 하는 게 맞긴 한데 애매하네. 너무 앞으로 나오면은 손해 많이 날 것 같고, 바로 저 지근거리에 있는데 너무 가깝다. 근데 요 능선을 먹고 싸우면 나쁘지 않긴 할 것 같은데 땡겨볼까?
Archers! Foot move! Horse move! Archer forward!
아야, 아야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Yeah! Omen!
공병 애들 자리를 이쪽까지 땡기고.
Forward!
EACW님 어서오세요.
Move! Horsemen! Horse archer!
공기병 위치도
Move! Mounted! Horse archer!
이렇게 잡아.
Forward archer! Mounted archers! Infantry! Cavalry!
기병대는 이쪽으로 자리 잡고.
Move!
아까 테스트 방송으로 잠깐 몇 분 켰을 때는 화면이 안 떴었나요? 채팅을 보긴 봤는데 이런데도 안 와? 온다, 온다. 오는구먼. 아, 네, 봤어요. 채팅 치신 거 봤어요, 제가. 근데 그때는 잠깐 게임이 이제 끊기는지 안 끊기는지 좀 확인하려고 잠깐 켰던 거라, 그거 확인하고 게임 배경음 볼륨 좀 더 높이고 그거 설정하는 거여서, 지금은 이제 본방 겸 테스트 방송이기도 한 거죠. 지금 혹시 배경음이나 제 목소리가 밸런스가 잘 안 맞으면 좀 이야기 좀 해주시고, 방송 송출 화면이 좀 버퍼가 걸린다거나 좀 이제 어떤 시점에서 주기적으로 계속 끊긴다거나 하면 말씀해 주세요. 예. 그러면 설정 건드려야 하니까. 근데 오히려 컴퓨터 한번 싹 갈고 다시 하니까 되게 훨씬 더 쾌적해진 느낌이 들긴 해, 게임이. 방송도 그렇고.
Charge! Everyone give 'em hell!
응? 이런 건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진짜 1인 클랜으로 전통해야죠. 시간만 들이면 다 할 수 있어요. 시간만 들이면. 그리고 내가 좀 빠르게 진행을 하면. 아, 이거 이번에 천통하고 얼른 회차 끝내고 다음 1.5.6으로 올려서 모드도 좀 맞춰서 올리고 그 스터지아 모티브로 가려고. 여기 보니까 스터지아 쪽 병종이 겁나 세졌어. 지금 이 모드, 이 병종 12tier 병종 모드에서 스터지아 쪽 병종이 템빨이랑 능력치빨이 개사기로 바뀌어 있어가지고 네, 해적 메타 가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해적 메타 가야겠다. 이건 무조건 해적 메타다. 이상만 먹어. 건국하지 말고 1인 클랜 공성 메타? 무슨 소리지? 건국을 안 한다고? 1인 클랜으로 군단 규모? 근데 건국을 안 하고 군단 규모를 만든다고? 무슨 소리야? 어떻게 그렇게 만들어? 왕국 차려가지고 그거 버프 받아야. 아, 내 클랜 애들만으로? 아, 근데 동생들 생겨가지고서는 그거 그냥 금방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건국 안 한 상태에선 돈이 좀 많이 쪼달리긴 하겠다. 아니, 그러니까 근데 동생들만으로 군단 1000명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애들 해봤자 한 4, 500밖에 안 될 거고. 내가 왕국을 건설하지 않은 상태면 나도 잘해야 200일 텐데?
근데 그 돈은 어떻게 해? 그 병력을 유지할 돈은. 그러니까 왕국 건국하기 전에 그렇게 만들어 보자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알아서? 아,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 부분? 근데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돈 유지가 안 돼서. 그리고 애들 뭐 전쟁 걸리면 계속 잘릴 것 같고. 아, 이거 오바 같아. 어려워, 어려워. 내가 봤을 때. 아, 모두로 돈 좀 잘 벌리게? 아니, 그 재벌린 팔이 하면은 돈이야 뭐 문제가 안 되지. 재벌린 만들어서 팔면. 근데 재벌린 만들어서 팔면 진짜 그건 너무 사기 같아서. 돈 많이 벌리는 모드라. 그거 있긴 있을 텐데, 이거 뭐야, 도시의 상점에 돈 많이 갖고 있게 하는 모드가 있긴 할 텐데. 얼핏 본 것 같은데.